1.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2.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3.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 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4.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6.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7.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8. 사랑은 언제까지든지 떨어지지 아니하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9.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10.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11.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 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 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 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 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12. 우리가 이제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이제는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13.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고전 13 1-13 개역 한글. 가장 큰 은사, 사랑. 먼저 고린도전서 13장을 읽으십시오. 거울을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12절. 옛날에 거울은 유리가 아닌 금속으로 된 것으로 사람의 얼굴을 희미하게 나타냈습니다. 본문의 의미는 명확하게 알기 어려울 것을 의미합니다. 1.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13. 1에서 13 바울은 고린도전서 12장의 마지막 절에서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라고 말하면서 13장의 말씀을 시작합니다. 더욱 큰 은사이자 가장 좋은 길은 바로 사랑입니다. 이 말은 사랑이 없다면, 사랑의 뿌리를 두지 않는다면 위대한 업적도 아름다워 보이는 일도 모두 헛된 것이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의 시작이 사랑으로 인한 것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고린도 교회의 문제는 은사는 있는데 사랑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분쟁과 갈등, 비방과 질투는 사랑의 목적을 흐리게 만듭니다. 위대한 일을 이뤄냈는데 돌아보니 사랑은 없고 미움과 시기만 있다면 그곳이야말로 지옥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며 아무 유익도 없다는 말씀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십자가의 성요한은 사랑은 우리의 의지와 관련되어 있다 고 했습니다. 무엇을 원하는가, 무엇을 바라는가가 내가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해준다는 것이다. 우리의 사용은 세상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 안에 진정한 사랑이 넘쳐나게 됩니다. 13절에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제일이라는 것은 가장 큰 것, 근원적인 것을 말합니다.
믿음도 중요하고 소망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믿음과 소망의 근원이 되는 것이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물음을 줍니다. 나는 오늘을 무엇으로 살아갈 것인가? 무엇이 내 삶의 근원이 되어야 하는가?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이 내 생각과 언어, 모든 행동의 근원이 되어야 합니다. 겸손과 오래 참음은 점점 커지는 사랑에 대한 가장 확실한 증거다. 존 웨슬리.